강아지 생일 파티를 위한 특별한 선물 언박싱 영상입니다. 보틀케이크와 츄르, 넥카라, 사료 등 댕댕이를 위한 다양한 선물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간식. 닭가슴살과 고구마로 만든 강아지 보틀케이크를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으로 우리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유기농 과일퓨레 세트. 소화와 장 건강에 좋은 사과, 망고, 딸기, 블루베리 사 종을 맛보세요. 짜먹는츄르 타입이라 더욱 간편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물, 건강한 물고기를 위한 선택. 필그린 걸이식 여과기 에이티 삼공일 에프 소 교환용 리필 필터가 이천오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에게 편안함과 안전을 선물하세요. 리치독스 넥카라로 중성화수술 후에도 건강하게 부드럽고 방수 기능까지 갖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팔천백 원으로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 일 위입니다. 소중한 반려견을 위한 케이나인 내추럴 동결건조사료 소고기. 신선한 소고기의 풍미를 그대로 담아 영양 가득한 한 끼를 선사합니다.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우리 아이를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